안녕하십니까. 경기도교통연수원 기획협력팀에서 상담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한종섭 팀장입니다. 본 연수원은 경기도 운수종사자 및 교통약자의 교통안전에 대해 교육을 하는 기관으로 교육 외에 교통사고에 대한 상담을 병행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교통사고에 따른 민형사상의 문제, 그리고 도로교통법, 자동차 보험 등 여러가지 제반 문제를 상담해드리고 있습니다. 상담 방법은 전화, 방문, 인터넷 등을 활용하여 상담이 가능합니다. 상담 운영은 평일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까지 하고 있습니다. 기타 자세한 안내사항은 본연수원 홈페이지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최근 코로나로 인한 거리두기가 완화되어 거리에 사람이 눈에 띄게 증가하였습니다. 그로 인한 보행자 교통사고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에 따라 이번 영상에서 보행자 교통사고 사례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신호등이 없는 횡단보도를 약 2m 정도 지나서 승용차량과 충돌하였습니다. 이 사고의 경우 횡단보도 보행자 보호 위반에 해당하는지요? 그리고 과실 비율 및 벌점은 어떻게 적용되는지 궁금합니다. 라고 상담을 요청하셨습니다. 신호등이 없는 통상의 횡단보도 부근의 사고이므로 횡단보도 내 보행자 보호 위반 사고에 해당하지는 않지만 도로교통법 제27조 제1항에 따라 차량이 보행자를 보호할 의무가 있으므로 횡단보도를 벗어난 지점에서 도로를 횡단한 보행자의 기본과실 20%에 보험사에서 과실상계하게 됩니다. 손해보험협회에서 보행자 과실을 정한 내용을 보면 10m 이내는 20%를 적용하고 10m 이상 30m 이내는 10%를 가산 적용합니다. 그 이상은 무단 횡단으로 봅니다. 운전자의 벌점은 안전운전 불이행 10점과 사고 결과에 따른 벌점을 2분의 1 감경받을 수 있습니다. 사고 결과에 따른 벌점은 예를 들어 보행자가 중상사고이면 벌점이 15점인데 그의 2분의 1을 적용하면 7점을 적용받게 되며 벌점 총합 17점을 받게 됩니다. 또 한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육교 아래에서 무단 횡단하는 보행자를 충돌하여 교통사고를 냈습니다. 벌점은 몇 점 받게 될까요? 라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육교나 지하도가 설치된 경우에는 운전자가 보행자의 존재를 예견하기 어렵다는 점을 감안하여 쌍방과실, 교통사고 벌점 감경기준 적용 관련 보행자의 교통법규 위반이 인정되는 등 과실이 결합되어 발생한 사고의 경우 사고 결과에 따른 벌점을 2분의 1 감경하므로 안전운전 불이행 벌점 10점, 중상 15점을 2분의 1 감경하여 7점 합하여 17점이 부과됩니다. 그리고 보행자의 경우 기본 과실을 40% 정하여 지지만 수정 요소를 적용하여 보험사에서 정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횡단보도에서 발생할 수 있는 보행자 사고 사례를 다루어 보았습니다. 코로나로 인한 거리두기가 해제되면서 밖에 나오는 사람들이 많아질 것으로 예상되어 거리의 횡단보도에서 발생할 수 있는 보행자 사고 사례를 들어보았습니다. 교통사고는 정해져 있는 사고만 발생하는 것이 아니고 다양하기 때문에 하나하나 모든 사례를 전달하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며, 그 외 궁금하신 사항이 있거나 사고 발생 시 연수원으로 상담 전화를 주시면 성심성의껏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